안녕하세요, 구름이네요. 오늘은 어, 팽이버섯이랑 간장이랑 넣고 해가지고 묵은지도 넣고 해서 비빔국수 만들었어요. 그리고 이거는 제가 직접 만든 배추 김치, 그리고 이건 군만두 해서 맛있게 먹어볼게요. 마실 건 물 마실 거예요. 먹어.
음. 마시는 것도 이제 말해야 돼?
원래 말했는데.
그래?
아. 고추 피해서 먹어, 오빠는.
음.
이거 팽이버섯이랑 같이 먹어봐. 어때? 괜찮아?
음.
맛있어?
음.
좀 색다른데 괜찮지?
음. 고추 안 먹었는데도 이렇게 맵냐?
아, 진짜?
음. 아니, 먹어. 맞지? 팽이버섯인가?
응. 김치. 오늘 담근 거예요. 금배추야.
왜? 얼만데?
사천 얼마?
아, 진짜?
응. 이것도 포기도 큰 것도 아니야. 음. 난 고추장보다 이게 나은 것 같아.
안녕하세요. 네.
구름.
구름이 같이 안 줘?
그 오빠가 자꾸 남겨놓는구만.
구름이 지나가라고.
아린이 거기 선인장 때문에 그거 계속 해놓은 건데.
난 구름이 아지트 들어가라고. 저기 구름이 아지트잖아. 구름이 같이 안 줘? 주지 마.
개끔 하나 줘. 음. 팽이버섯 너무 맛있어.
응, 먹어. 그럼 먹어.
음.
묵은지를.
팽이버섯 진짜 맛있다.
아, 그래?
음.
묵은지를 한 개 먹어볼까? 아, 김치 맛있네.
맛있어?
음. 이 매운맛이 면, 면이 매운가? 고추 그것 때문에?
음, 내가 이거 팽이버섯 이거 할 때 청양고추 조금 넣었어.
아, 그래?
음, 촬영 때문에.
조금 넣었는데 조금 맵네.
음. 슈퍼 맵찔이.
이거 아니다. 왜 근데 만두를 홀수로 구웠어?
오빠 세 개 먹어라.
어, 그래? 팔월달 좀 다 갔다.
음.
까까? 아빠 주지 말고 아니 먹어. 아빠 주지 말고 아니 먹어. 아니. 아빠 주는 거야? 아빠 주는 건데 히, 손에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 있네. 아이고.
맛있다.
음.
오빠 뭐가 제일 나아? 국수?
뭐가 제일 낫나요?
응.
글쎄. 나 그냥 주는 대로만 먹은 게.
음, 알았어.
어떨 때는 비냉 땡길 때, 아니, 비빔국수 땡길 때 있고, 어쩔 때는 그냥 일반 그 국수 땡길 때 있고.
물국수?
어. 내가 알고 있는 국수는 그게 그 두 종류가 다였지. 간장은. 간장으로 비빈 건 처음 먹어보지.
음, 팔아도 될 것 같아.
음. 있지 않을까? 우리가 몰라서 그러지?
그래?
없, 없을려나? 간장국수?
간장 국수는 있어. 근데 이거 들어간 게 없는 거지.
간... 그럼 거기다 팽이버섯만 들어온 거잖아.
아니지.
섬...
따로 내가 만든 거지, 팽이버섯을. 소스를 해가지고.
아, 그래?
음. 이 소스에 같이 비빈 게 아니야. 아, 매워.
나도 맵다. 음. 음. 아니, 너, 아니, 아니, 똥 쌌나?
응?
똥 쌌나?
왜?
똥 냄새 나네.
선영이 넌 되게 하얗게 나오고 난 되게 새까맣게 나온다.
그래?
음.
너 오빠가 좀 까매 원래.
아.
응, 난 그리고 화장했잖아. 음, 여기 이것 때문에 더 그런가? 빛?
음, 그럴 수, 그럴 수도 있겠다.
형광등?
아, 맵다. 먹을수록 매워지고 있어.
완두 먹었네?
음. 만두를 중화시키고, 중화시키네.
버섯 안 먹어?
먹었어.
더 먹어.
응.
국수 더 먹을 거야?
응. 좀 컨디션이 안 좋아.
코로나.
머리가 아파.
<clears throat> 코로나?
열이 없어.
이보영도 오늘 머리 아프다더만. 두통이 심하다고 원래 김치 가지러 온다고 그랬는데 내일 온대.
응.
내일이나 해서 온대. 왜 그러지? 다들?
묵은지도 맛있다.
음, 이건 좀 맛있네.
안 짜게 잘했지?
어.
오빠 다 먹어.
음.
만두 하나 더 구울 걸 그랬나?
왜 아쉬워?
<laughs>
짝수로 구워야 되니까.
나 이거 배부를까봐 엄청 배부를 것 같아서.
면은 배부르지. 음.
김치가 안 팔리네. 여기 김치가 들어가가지고.
음.
라면이랑 먹으면 맛있겠다.
음.
밥이랑 해하고.
흰밥에 계란 후라이 스팸하고 김치하고 딱 오!
음. 음, 괜찮아.
김하고 해가지고
음.
한 공기 뚝딱이지. 나 물 좀. 응.
음.
다 먹었는데 그래도?
음.
음. 와, 잘 먹었다. <clears throat> 전 여기까지 먹고 신랑은 마저 먹을 거예요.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안녕. 많이 먹어.
안녕.